룻에게 일을 가르쳐주고 룻의 영적인 목마름도 해결할 방법을 가르쳐주시는 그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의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향하여 오늘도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일과 영혼을 충만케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계신 그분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라요. 그러자 이 룻의 입에서 오늘 설교 제목이 나옵니다. 주보에 나와 있죠? 설교 제목 10절이죠. 시작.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어찌하여 룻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셔서 살아생전에 그리도 빨리 인생이 회복이 되고 어떻게 죽어서도 다윗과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영적인 축복의 은혜를 룻에게 어찌하여 베푸셨나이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성경에서 배워야 돼요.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게 설교를 듣는 이유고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예요. 어찌하여? 도대체 룻이 어떻게 했길래, 무엇을 했길래 이런 어마어마한 은혜를 베풀어서 청상과부에다가 막노동꾼인 이 여인을 이렇게도 놀라운 은혜를 주셨나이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성경을 들이파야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두 가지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11절, 12절이죠. 읽어보죠. 시작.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12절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따라서 하세요. 은혜는 거저 받지만 상은 행위로 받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상 주신다는 얘기. 하나님은 은혜로 룻을 찾아가셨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신앙생활에는 은혜 위에 은혜고 은혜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상을 주시기를 원하시네. 오늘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한 일에 보답, 뭐에? 행한 일.
그리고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예요. 행위로 구원받진 않아요. 그러나 믿음이 진짜 있으면 상 받을 행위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와 상으로 인해서 인생의 회복이 오게 돼요. 오늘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나이까 할 때 우리 주님께서 네가 행한 일이 있다. 그게 두 가지다라는 거예요. 11절에 나와요. 첫 번째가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 이게 첫 번째예요. 여러분, 이 룻이 남편이 일찍 죽었죠? 시아버지도 죽었죠? 시어머니 나오미만 남았어요. 남편이 죽었는데 시어머니까지 돌봐야 되나요? 돌보지 않을 수도 있어서 첫째 며느리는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이 룻은 남편이 죽었는데도 끝까지 시어머니를, 나이 든 시어머니를 품팔이를 해가면서 먹이고 있는 것을 보아스가, 예수님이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복받기 원하고 하늘문이 열리기를 원하고 정말 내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해서 열심히 신앙생활해요. 근데 말씀대로 해야 돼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러한 행위가 있어요. 십계명에도 나오고 특별히 에베소서에 나와요. 가정의 달에 여러분이 꼭 다시 들여다야 될 말씀이고, 이 말씀은 약속 있는 계명이라고 그래요. 에베소서 6장 1, 2, 3절이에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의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보세요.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면 약속이 있대요. 어떤 약속? 3절이죠. 시작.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만문이 장수하려고요, 뭐 다이어트하고 뭐 보약을 싸먹고 그래도 일찍 죽는 사람 많아요. 근데 주님이 약속했어. 요렇게 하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한다. 뭘 하면? 2절을 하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면이에요.
가정의 달이죠. 특별히 여러분, 시어머니와 며느리 이 고부간의 갈등은 전 우주적, 전 세계적 문제예요. 제가 유럽에도 살아보고 미국에도 살아보고 한국에도 살아봤지만 시부모와 며느리의 갈등은요, 없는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많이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런데 오늘 이 룻은 그 시부모와 며느리 사이인데 너무 잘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귀에 들어갔어요. 남편이 죽었는데도 시어머니를 공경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라는, 그것이 내가 너에게 상 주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약속 있는 첫 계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분들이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우리 가정이 잘 되기를 원해서 기도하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데 그 축복의 단추는 바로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가족들이에요. 특별히 어려운 가족. 그래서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가 유명한 얘기를 했어요. 한번 따라, 이런 건 멋있는 명언은 외워둬야 돼요. 따라서 하세요. 그림자를 껴안으면 황금 덩어리가 됩니다. 그림자가 뭐죠? 여러분의 집안에 그늘지게 하는 그 사람. 맨날 바람피는 남편, 맨날 말썽 피우는 아들놈, 맨날 나를 괴롭히는 시어머니. 그래서 저 인간만 없었으면 우리 집은 태양인 사람, 그런 사람을 그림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림자를 피해요. 도망가요. 그림자랑 안 사겨요. 그래서 가정에 복이 안 와요. 오늘 이 그림자를 껴안으면, 오히려 그런 사람을 덥석 껴안으면 그 그림자 때문에 그 가정에 황금 덩어리가 임한다. 굉장히 유명한 말이고, 저도 언젠가 얘기했어요. 뇌성마비로 태어난 아들을 탁 껴안았더니 연탄 배달부 아줌마가 학교 교장이 됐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도 제가 몇 번 들었어요. 두 번을 들었어요. 젊은 부부가 산부인과에 갔어요. 의사가 낙태하는 게 좋습니다. 그랬더니 왜 그러냐? 애가 장애자가 될 확률이 80%가 넘습니다.
제 아는 목사님이 자기 성도 젊은 부부 얘기 해준 얘기예요. 그런데 그 부부가 낙태를 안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장애자를 준다면 그 줄 이유가 계신 줄 믿고 나는 사랑으로 길러내겠습니다. 그리고 장애자를 낳아서 믿음으로 사랑으로 길러가는 젊은 부부들 얘기를 들어보았어요. 그건 뭐 아는 거죠. 그림자를 껴안으면 황금 덩어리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런 믿음의 행위들이에요. 여러분, 가정 안에 그림자를 껴안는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 하나님의 은혜로 에스겔 36장 26절에 있는 말씀처럼 새 성령이 임하면 강팍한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요, 그 아주 꼬이고 꼬인 집안이 이상해요. 풀리기 시작하고 용서가 되기 시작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굉장한 효자셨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어머니 마리아를 앞에 기다리고 있는 요한에게 이제 네 어머니다 하고 부탁하면서 돌아가실 정도로 예수님이 직접 효도를 실천하신 분이고, 그분을 따르는 기독교는 그분을 잘 믿으면 믿을수록 효자가 됩니다. 아무리 왼수 같은 집안이어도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 안에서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보들보들보들하게 만들어서 아름다운 화해가 되도록 만드는 게 기독교입니다. 오늘 어버이날 행사를 했어요. 인류 역사의 어버이날 누가 만들었어요? 그 기독교인이 만든 겁니다. 1907년 미국의 안나 자스비라는 여자 집사가 시작한 게 어버이날이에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머니를 너무 사랑했던 안나 자스비라는 분이 교회 가니까 어머니의 자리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어머니 나이대 할머니들이 쫙 앉아 있으니까 그 할머니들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린 게 유래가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소식을 듣고 1908년도에 시애틀에서 어버이날을 제정했고, 우리나라는 1955년에 어버이날이 제정이 됐어요. 기독교는 효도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어버이날이 되면 살아계신 어머니에게는 빨간 카네이션을, 돌아가신 어머니에게는 하얀 카네이션을 묘지에 갖다 드리는 게 전통이 됐어요. 절대로 살아계신 어머니한테 하얀 카네이션 드리면 안 돼요. 근데 어제 저녁에 은혜가 저한테 하얀 카네이션을 갖다 줬어요. 너무너무 충격적인 밤이었어요.
근데 카네이션 뒤에 현찰이 조금 있어서 가슴이 조금 진정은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이상해요. 가정이 화목해져요. 가정이 이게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남편이 죽었는데 시어머니를 끝까지 섬긴 이야기를 들었다. 여러분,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아버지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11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셋째 줄, 넷째 줄이죠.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다. 뭐죠? 룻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대가를 치른 거예요. 모압 여인이고 모압 신을 섬기던 그가 하나님을 믿는 개종을 하게 되면 대가는 잔혹합니다. 지금도 이슬람 사람이 기독교인이 되어 목숨을 내놔야 되는 나라가 많이 있고, 여러분 굉장히 많은 타종교 문화권에 들어가면 예수를 믿으면 집안에서 쫓겨나고 그야말로 모든 이권이 끊어지고 취직도 못하는 문화권이 많아요. 주님이 들으신 거예요. 네가 12절에 보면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됐어요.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날개 안으로 예수 믿기로 결심하고 뛰어들어온 너에게, 그로 인해서 부모와 인연이 끊어지고 고국과 인연이 끊어지고 그러한 대가를 치른 너에게 상 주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교인들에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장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처녀 총각들 시집장가 갈 때 되도록이면 믿는 분에게 가야 되지만 믿지 않는 분하고 결혼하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는 예수 믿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대가로 남편에게 두들겨 맞고 남편이 칼을 들고 교회 가면 죽이겠다고 협박을 받고 이래서 고통을 당하다가 교회 나오신 분도 우리 교회 실제로 계십니다. 너 교회 나가면 내가 너에게 줄 상속 주지 않겠다, 이런 협박을 받고 너 십일조 하면 가만히 안 놔둬라는 남편의 위협을 감수하고 믿음으로 십일조를 하는 성도들도 계세요. 대가를 치르는 거죠. 그걸 주님이 내가 그것 또한 들었다.
그러므로 너에게 온전한 상 주기를 원한다. 우리 주님이 지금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 계실지 몰라요. 이 자리에 앉기 전까지 너무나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되고, 오늘도 예배 드리고 나면 집에 가서 핍박과 조소와 욕이 기다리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그런 분에게 하나님이 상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마태복음 5장 11절과 12절에 읽어보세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오늘 주님께서 여호와의 날개 밑에 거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고 뛰어온 룻에게 내가 너에게 온전한 상 주기를 원하노라. 그럴 때 룻의 입에서 탄성이 나가죠. 13절 읽어보죠. 시작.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녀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룻은 짧지만 복음을 선포합니다. 복음이 뭐죠? 기쁜 소식이죠. 오늘 룻이 보아스, 예수님을 상징하는 보아스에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하녀만도 못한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 하녀 같은 나에게 당신께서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 기쁘게 하는 말씀이 뭐예요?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당신이 지금 나에게 복음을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볼 때 룻의 이 상상과 이 지식 수준으로는 보아스가 너에게 상 준다는 그 상을 요 정도로 아마 상상했을 거예요. 아, 내가 비정규직이니까 정규직으로 전환시켜 주시려나 보다. 내지는 다음 달에 보너스가 있는데 100% 인상을 시켜 주시려나? 그것마저도 고마워서 하녀만도 못한 나에게, 하녀 같은 나에게 당신이 나에게 오늘 기쁨의 말씀을 전해주셔서 고마워요. 그런데 정작 상을 주고자 하는 보아스가 말하는 상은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보아스는 룻을 정규직으로 바꾸지도 보너스를 올려주는 시시한 상을 준 게 아니라 하녀 같은 룻을 신분을 바꿔버려요. 누구로? 부인 삼아버립니다.
14절에 나오죠. 읽어보세요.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식사할 때 보아스가, 유력한 자 보아스가, 이 밭의 주인인 보아스가, 힘과 능력과 군대와 부유함을 다 갖고 있는 실력자 보아스가 지금 누구랑 같이 밥을 먹어요? 룻과 같이 밥을 먹어요. 여러분, 같이 밥 먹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해요? 식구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식구 삼은 이 룻을 잠시 후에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과 능력과 부와 군대를 룻과 같이 누리면서 살아가는 보아스의 아내가 되어 신분이 완전히 뒤바뀌는 놀라운 자리로 룻에게 상을 베푸세요. 바로 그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믿는 분 아멘 해보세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축복이냐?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과 같이 밥 먹는 식구가 돼버려요. 오늘 성찬식이 바로 하나님과 같이 밥 먹는 자리라는 영적 예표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 나와 있어요. 읽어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권속, 영어 성경에 뭐라고 해요? 패밀리 멤버예요. 식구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식구가 된 것을 환영합니다. 아멘이 안 나오죠? 절대로 나에게는 이런 일이 없어. 나는 하녀야. 이런 mentality가 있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이 복음을 들어야 돼. 어머, 나 어제 기도 안 했는데요? 나 요즘 신앙생활 개판인데요? 아니, 내가 무슨 권속이에요? 아니에요. 신앙은 여러분에게 있지 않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행하신 공로를 의지해서 시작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권속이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룻이, 청상과부 룻이, 품팔이 여인 룻이 보아스의 아내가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만행왕 예수의 영적인 신부가 됐다는 사실 또한 믿으셔야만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진전이 됩니다. 계시록 21장 1절 2절에 써 있어요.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신랑 신부가 나오죠? 신랑은 누구예요? 다시 오실 예수. 그 앞에 설 신부는 누구예요? 우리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되면 은혜를 받아요. 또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행한 만큼 상도 받아요. 그러나 거기에 멈추지 않는 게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내 신분 자체를 바꿔놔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상속자가 되고 다시 오실 예수의 신부가 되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영원히 영원히 다스리는 존재로 변화시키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왕처럼 좀 앉아보세요. 그렇게 거지처럼 앉아있지 말고 <laughs> 왕처럼 하나님 만왕의 왕 내 신랑 예수가 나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시면서 내 일을 학업을 돕기를 원하시고 계시고 내 목마름을 채워주기를 원하고 계시고 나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녀만도 못한 나, 이런 나를 내버려 두지 않고 그분의 패밀리 멤버로, 식구로, 같이 밥 먹는 존재로, 그리고 그분의 신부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드시겠다는 의지를 성찬식을 통해서 매달 확인하는 거예요. 신랑과 신부가 마주칠 때 혼인잔치가 벌어져요. 그때 잔치상이 바로 성찬입니다. 천국에서 벌어질 어마어마한 잔치를 너희들은 잊지 말아라. 너희는 반드시 잔치상의 주인공이다라는 사실을 주님이 하녀같이 자꾸 여기는 나에게, 하녀만도 못하다고 자꾸 깔아앉는 나에게 아무도 나 같은 부지런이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는다고 자꾸 노예 근성으로 깔아앉는 나에게 한 달에 한 번씩 이 잔치상 음식을 맛보게 하는 거예요. 야, 잠시 후에 네가 이 만찬의 주인공이야. 잠시 후에 너는 네 신랑 예수와 함께 화려한 세마포 옷을 입고 수많은 우주의 존재 앞에서 나와 함께 만찬의 주인공으로 황금 면류관을 쓰게 될 존재야. 기죽지 마, 가라앉지 마, 힘내 라고 우리에게 촉구하는 것이 성만찬입니다. 여러분, 그게 벌써 어린 나이에, 젊은 나이에 인생 다 산 것 같이 표정 짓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축복이 어마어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